여러분 안녕하세요. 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건 단순한 캠핑카가 아닙니다. 전장의 기지를 럭셔리 탐험 차량으로 재탄생시킨 괴물입니다. 바로 2026 한화 K9 모터홈. 대한민국의 전설적인 K9 자주포에서 탄생한 이 캠핑카는 평범한 RV가 아닙니다. 이건 바퀴 달린 요새입니다. 첫눈에 보면 알 수 있죠. 이 차량은 진짜다. 매트한 아머 스타일 패널, 강화 섀시, 거대한 오프로드 휠, 그리고 높은 지상고. 산이든 사막이든 도시 한복판이든 어디든 주행 가능합니다. 하지만 진짜 매력은 내부에서 시작됩니다. 내부는 마치 전술 지휘센터와 5성급 호텔의 만남 같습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위성 제어 시스템, 터치스크린 컨트롤이 있는 세련된 운전석. 뒤쪽으로는 모듈형 가구, 기후 제어 시스템, 군사 등급의 주방 가전, 수면 패턴에 따라 조절되는 스마트 침대까지 완비된 거주 공간이 펼쳐집니다. 기술은 단지 기능이 아니라 이 모터홈의 기반입니다. 태양광 배터리 시스템, 드론 도킹 베이, 긴급 통신 장치까지 세상 어디에 있든 연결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야간 투시 카메라, 레이더 기반 주행 보조, 자율주행 기능까지 더해지면 단순한 캠핑이 아니라 지휘의 영역으로 들어갑니다. 심장을 담당하는 건 6.5리터 트윈터보 디젤 엔진, off-grid 생존을 위한 장비든 고급스러운 cruising이든 어떤 것도 견인할 수 있는 강력한 힘과 신뢰성을 자랑합니다. 도시를 탈출하든 자연을 탐험하든 고속도로 위에서 시선을 사로잡든 2026 한화 K9 모터홈은 단순히 이동하는 게 아니라 그 장소를 지배합니다. 이건 진짜 모험을 위한 미래형 이동수단, 군사 기술과 최고의 편안함이 만난 결정체. 진짜 자연 속으로 전진할 준비 되셨나요? 바로 이 차량이 정답입니다.